손샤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태진이 트롯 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오에서 십 대 가수상과 남자 인기상 이관왕에 오르며 트롯 대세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특히 남자 인기상은 팬 투표 백 퍼센트로 결정되는 만큼 손샤인의 사랑과 응원이 만들어낸 값진 성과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그대가 있어 다시 널 부르리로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을 전했고, 무시로는 직접 피아노를 연주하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음악성을 보여줬습니다. 전유진과 발표한 이제 내가 지킬게요는 발매 직후 주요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세대를 아우른 감동을 안겼고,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 맡아 아티스트로서의 진가를 인정받았습니다. 팔월 초 열린 단독 팬미팅 You Are My 손샤인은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현장에서의 라이브 무대와 진솔한 소통, 맞춤형 이벤트로 팬들과 특별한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목소리의 감정이 전해진다, 트롯의 미래를 이끌 가수라며 아낌없는 응원을 보냈습니다. 또한 그는 예능과 라디오, 화보 등 다양한 활동으로 대중과의 접점을 넓히고 있으며, 오는 팔월 십오일 광복 팔십 주년 경축음악회에서도 시민들에게 음악으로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손태진은 변하지 않는 진심과 꾸준함으로 세대와 세대를 잇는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손태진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